영화나 소설의 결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스포일러를 하지 말라는 댓글들이 돌아옵니다. 근데 그 스포일러라는 게 언제까지 유효한 걸까요? 안녕하십니까, 뚜두입니다. 어떤 중대한 스토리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몰래 말해버리는 것을 스포일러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스포일러를 말해도 스포일러라고 반박이 들어오지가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쇼생크 탈출이라고 하는 아주 옛날 명작 영화가 있는데 절름발이가 범인이다 라고 하는 스포일러를 2018년인 지금 말을 해도 그거는 스포일러니까 말하면 안 된다라고 진지하게 비판을 받는 일은 없어요. 아니 뭐 심지어 비교적 최신 영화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내용을 스포일러를 해도 그거는 스포일러가 아니다 라고들도 얘기를 하죠. 왜냐면은 이미 개봉이 됐고 충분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의해서 내용이 공개가 됐으니까. 그런데 그 기간이 되게 애매해요. 글쎄, 그거를 확실히 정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물론 영화 같은 경우에는 개봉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건 스포일러라고 말할 수는 있죠. 근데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정도 걸렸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확실한 딱 기준을 딱 세워줘야 돼요. 예, 자, 그럼 뚜두의 솔로생활 파트 206, 7 시작하겠습니다.
잡아매 그 시간에 쭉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뭐였지? 바다의 보물이었나? <laughs> 아, 까먹었네. 잠시만요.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바다의 심장이라고 하는 아이템을 획득을 했어요. 보물지도를 찾아가지고 이제 X표가 쳐진 곳을 파다 보니까 바다의 심장이라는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지금은 제가 바다의 심장의 용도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충분히 알아봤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당장 바다의 심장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 앵무조개 껍데기라는 녀석이 총 8개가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드롭률이 꽤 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당장 어떻게 시험해보는 건 좀 그렇고요. 아, 그리고 이제 변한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변한 거라고 하다기보다는 요거 생대구 생연어 복어 이거 텍스처가 바뀌었죠. 그리고 이름도 바뀌었잖아요. 이거는 제가 지금 상자 안에 이렇게 많이 있다는 것은 기존에 있는 생선이 이름과 텍스처가 바뀌었다는 얘기인데, 그 생대구라고 이름이 붙었네. 이게 연어는 연어인데 이게 대구라고 이름이 바뀌었네요. 복어도 살아있는 모양 그대로로 이제 복어로 이름이 바뀌었네요. 넘어가요. 아, 그리고 변한 거. 아, 그 버전을 올리면서 변한 것을 소개시켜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아직도 테스트를 못했던 장치가 있어요. 바로 이쪽으로 쭉 날아가게 되면은 가디언 자동 농장이 있는데 그것을 아직 테스트를 못했거든요. 사실 버전업을 하고 아직 한 번도 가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왜 이래? <laughs> 텍스처 이거 날아가는 이거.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이제 까먹고 있었는데 이번 회차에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아직도 가디언이 제대로 일을 해주고 있는지 궁금해지기 때문이죠. 자, 쭉 가서 자, 도착했고요. 자, 보면은 지금 가디언이 생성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은 내려가서 이거 왜 이래? 내려가서 나 왜 이러지 이거? 어? <laughs> 나 왜 아직도 날고 있냐? <laughs> 저기요? <laughs> 어? <laughs> 똑바로 서! 야, 똑바로 서라고! <laughs> 아, 이거 재접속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정말. <laughs> 오케이. 현재 이 장소에서는 가디언이 스폰되지 않습니다. 왜냐? 플레이어로부터 24칸인가? 32칸인가 멀어져야 몬스터가 스폰이 되기 때문에 현재 여기에서는 플레이어로부터 접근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확인이 불가능하고요. 밑으로 좀 내려가야 됩니다. 이거 왜 얼음으로 되어 있니 너는? 이건 맨손으로 깨자. 맨손으로 깨고요. 그리고 가디언이 이렇게 떨어지네요. 그리고 지금 이 가디언이 스폰되는 장소를 바라보면 안 됩니다. 스폰되는 장소를 바라보게 되면 또 몬스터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스폰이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시야를 좀 멀리 두고 이렇게 하면은 스폰 될 거예요. 예, F5를 두 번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가디언이 스폰이 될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물속에서 가디언이 헤엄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해도 반드시 시간이 지나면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가디언이 낙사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장치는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템들을 제대로 회수해주고 있는지 바닥에 있는 깔때기 minecart들이 회수를 해주고 있는지 봅시다. 여기 아이템 사라졌고요. 여기들은 여기 사라졌고, 여기 있는 거 사라졌고요. 여기 두 개도 여기 또 사라졌고, 요거 마지막 하나 사라졌고요. 오케이, 아이템은 제대로 회수가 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좋아요. 이거 왜 상자가 안 열리냐? <laughs> 뭐지? <laughs> 또 렉 걸린 건가? 깔때기 우클릭했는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렉이, 예, 심각하네 진짜로. 예. 그리고 여기 재물들이, 예, 이거 부산물들이 이게 상자에 많이 많이 쌓여 있으니까 이제 요거를 좀 조합을 해가지고 그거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거 제작대가 없네. 평소에 제작대를 들고 다녔어야 되는데 여기 제작대가 없네. 여기다 제작대를 좀 둬야겠다. 어쨌건 예, 부산물들 좀 챙기고요. 요거는 냅둬. 여기다 냅두고 이렇게. 오케이. 자, 바다 랜턴 40개를 생성해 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다 보관해 두고요. 그리고 여기 이것들도 다 이제 이렇게 보관하고요. 자, 그리고 변한 거를 계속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넘어가요. 자, 지옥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를 보고 뭔가 변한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바로 요거, 여기가 이제 원래 음표 블럭이었는데 흑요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슬라임 블럭에 달라붙는 성질을 무시했었어요, 음표 블럭이. 근데 이제 버전업이 되면서 이 슬라임 블럭에게도 달라붙는 성질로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키면은 여기 있는 음표 블럭들이 덩달아 올라와 버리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흑요석으로 바꿔줘서 이제는 엘리베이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리고 또 똑같이 음표 블럭이 원인이 되어서 문제가 있었던 것을 또 고쳤는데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블레이즈 트랩이 존재하는데요. 블레이즈 트랩에 있는 음표 블럭들도 전부 흑요석으로 교체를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음표 블록을 이제 흑요석으로 바꿔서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이 사각형의 상자 안에는 blaze spawner가 있어요. 그래서 근처에 플레이어가 있다는 것이 감지가 되면은 spawner로부터 블레이즈가 생성이 되는데, 지금 블레이즈 소리가 조금씩 들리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장치들이 한데 모여갖고 이렇게 블레이즈들이 한 곳에 모여서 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원래 음표 블록이 있을 때는 이게 하면은 땅 따당 땅, 또 내리면 따당 땅 따당 땅 뭐 이런 식으로 소리가 들렸었는데 이제는 그것을 할 수가 없게 됐네요. 아, 그거 좀 아쉬워요 진짜로. 예, 소리가 들릴 때는 정말 재밌었는데 이렇게 블레이즈가 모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넘어가요. 자, 그래서 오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다 업데이트 이후로 처음으로 해보는 낚시질인데요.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또 낚시대에 걸려줄지 아, 진짜 궁금해지는데요. 아, 이거 정말 궁금해집니다. 너무너무너무 <laughs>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자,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존에 낚시하는 방법은 똑같겠죠? 똑같다. 허! 아, 자, 생대구 물고기 낚았고요. 허! 오! 물고기! <laughs> 아, 이게 버전업이 되면서 텍스처가 바뀌다 보니까 <laughs> 이거 또 새로운 녀석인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들면서 물고기를 말하는 타이밍이 늦어지네요. 물고기. 그리고 물고기가 이 낚일 때 플레이어에게 날라오는 이 궤도라고 하나요? 그게 좀 변한 것 같아. 좀 더 눈앞에 확실히 딱 다가오는 느낌이 있네요. 허! 아, 생연어 물고기. 허! 어? 아, 열대어구나. 아, 또 뭔가 했네. 물고기. 허! 물고기. 허! 복어. <laughs> 좋아요. 아, 이거 복어 텍스처가 변하니까 막 부담스러워. 눈앞으로 날라오는 게. 깜짝이야 진짜. <laughs> 허! 물고기! 허! 물고기! 자, 7, 8, 9, 9, 8. 아, 다 했다, 다 했다. 낚시 다 했다. 자, 그래서 오늘, 뭐야. 제작법이 하나가 뭐 잠금 해제가 됐네요. 뭐지? 그리고 발전 과제가 지금 클리어가 됐는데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발전 과제, 낚시 관련 발전 과제는 어디 있죠? 농사 쪽에 있나? 아, 여기 있다. 강태공이 세월을 낚듯 물고기를 잡으세요 라고 하는 발전 과제가 클리어가 됐네요. 뭐야 이거는? 물고기를 잡으세요. 낚싯대 없이요. 별게 다 있구만. 별게 다 있네요. 예. <laughs> 예, 발전 과제가 좀 더 추가가 됐나봐요. 예, 별의별 게 다 있네. 그래, 모험의 시간. 이거 제가 분명 1.12.2에서 클리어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생물 군기가 몇 개가 더 추가가 됐나봐요. 그래서 클리어 된 게 초기화가 되고 다시 클리어를 하게 늘어났네. 귀찮게 됐네. 자, 그래서 오늘 낚시 결과를 좀 보도록 할게요. 생대구 6마리, 생연어 2마리, 열대 1마리, 복어 1마리를 낚을 수 있었습니다. 조금 특이한 낚시 결과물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열대어 1마리와 복어 1마리이고요. 생연어랑 생대구는 뭐 워낙 흔한 녀석이니까 엔더드래곤님께 생대구 6마리와 생연어 2마리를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룰렛 결과, 오? 입모양이 일치하는 것 같죠? 야, 오늘 운세가 좀 좋으려나 봅니다. 야, <laughs> 좋아요. 오, 777이 떠버렸어. 좋아, 좋아, 좋아. 넘어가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저번 회차에서 어디서 엔딩을 찍었죠? 바로 아주 멀리 있는 바다 한가운데서 엔딩을 찍었는데요. 이제 거기에서 뚜두의 집으로 날아오는 과정에 아주 특이한 지형을 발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것을 소개시켜 드리고 그 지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좌표는 제가 찍어놨어요. 잠시만요. 스크린샷을 찍어놨는데 좌표가 어디더라? 아, 여기 있네. 좌표가 X 2383에 Z가 마이너스 2831입니다. 현재 뚜두 입장에서는 비교적 가까이 있는 곳이에요. 왜냐면은 <laughs> 요거는 거의 뭐 200회차나 다 됐기 때문에 비교적 가까이 있는 곳인데 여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와, 이거는 1.13의 새로운 업데이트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특이하고 버그성이 느껴지는 뭐 그런 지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2300개 마이너스 2800. 오케이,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오, 나 여기 통과해보고 싶어. 오, 멈췄어. 오, <laughs> 통과하는 모습은 못 보여드렸지만은, 예, 정황상 통과했다고 봐야겠죠. <laughs> 아, 이게 하필 딱 렉이 걸려가지고, 에이, 정말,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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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여기가 뚜두의 집으로 되돌아오면서 발견한 지형인데요. 와, 이거 <laughs> 이게 말이나 됩니까? 예? 이건 진짜 말이 안 돼요. 마치 WorldEdit이라고 하는 모드가 있어요. 그 나무도끼를 이용해서 이게 일괄적으로 이렇게 싹 지형을 깔끔하게 청소하는 뭐 그런 기능인데, 근데 중요한 건요, 1.13 버전에서는 아직 WorldEdit이 모드가 존재하질 않아요. 그리고 WorldEdit을 사용하기 위해서 포지라고 하는 또 그런 모드가 더 필요한데, 포지도 아직 개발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이것은 도저히 모드를 이용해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버그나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성된 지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의심되는 것은 두 개 정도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1.12.2에서 1.13으로 넘어오면서 월드를 승계하는 과정 중에 문제가 생긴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승계가 제대로 됐다라는 가정하에 제가 지금 옵티파인 모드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옵티파인 모드가 워낙 이제 정식 버전이 아니라 테스트 버전이다 보니까 그것과 마인크래프트 프로그램과 이게 충돌이 일어나서 월드를 읽어드리는데 실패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요거가 이 F3 플러스 G를 누르면은 청크 구역이 나타나는데, 보시면은 이 전부 이게 완벽하게 청크의 경계선대로 다 잘려져 있어요. 완벽하게. 예, 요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잘려져 있어요. 한 칸도 차이도 없이.
넘어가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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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이놈의 자식이, 요놈의 자식이, 요놈의 자식이. 근데 이게 뭐야? 기반암이잖아. 기반암도 뚫었다는 얘기인가? <laughs> 와, 그럼 여기가 좌표가 4네요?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를 파면은 구덩이가 아, 조금 아쉽다. 아, 여기 밑을 딱 뚫으면은 허공이라고 해야 되나? 공허 지형이 나오는데, 이제 거기를 쏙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게임 모드인 상태라도 빠져 죽게 되는 뭐 그런 곳이 있는데, 아, 구멍이 뚫리진 않았네요. 크, 청크 보고도 뚫어낼 수 없는 기반암. 야, 이거
넘어가요.
이거 뭐야? 아, 여기 또 완벽하게 청크 단위로 싹 잘려나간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와, 이게 뭐야? 폭죽 로켓이 없네. 좀 리필 좀 할게요. 와, 이거 뭐야? 와, 용암 벽에 갇혀있어. 와. <laughs> 와, 이거는 이제 완벽하게 WorldEdit을 쓰지 않았다는 증거로 삼을 수가 있겠네요. 이제 WorldEdit 같은 걸로 이 벽을 잘라내게 되면은 이 용암이 흘러나오기 마련인데요. 이제 요건 이제 청크 오류 같은 거라서 이 용암이 아직도 벽에 갇혀 있다라고 착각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 오, 이거 물 떨어지는 거 봐. 와. <laughs> 근데 이게 되게 넓네요. 오류난 부위가 되게 넓어요. 벽이다. 여기를 이제 뚜두 얼굴을 지도에다 채우겠다는 프로젝트를 여기다가 할까? 구덩이가 딱 이렇게 파여져 있으니까 물론 좀 넓긴 하지만은 여기다가 뚜두 얼굴을 해도 상관없겠는데요? 내가 여태까지 했던 노력들은 뭐지? 단순한 버그 하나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이 된다고? <laughs> 야, 이거 나무 탄다. 실시간으로 나무 탄다. 와. <laughs> 이야, 이거 시야 좀 올려야겠다. 와, 이거 봐. 와. <gasps> 이거 물도 갇혀있어. 오, 물 갇혀있는 거 보세요. 아, 이게 물줄기가 생기는 거는 이제 주변에 얼음이 생겨버리니까 얼음 주변에 있는 물들은 아, 내가 사실 갇혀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로 이제 현재 상황을 깨우치게 되는 뭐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줄기가 흘러나오는 것 같고, 아직 얼음이 생성되지 않은 곳은 아직 물이 아, 내가 여기 갇혀있구나 라는 걸로 착각을 하게 돼서 아직 튀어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얼음 바로 한 칸 옆에 있는 물은 흘러나오고 있는데 얼음과 접점이 없는 물들은 안 흘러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안 흘러나오고 있는 용암을 이제 깨우치게 하려면은 간단합니다. 용암 옆에 있는 돌을 부수면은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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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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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 지형은 아마 1.13으로 올라오면서 생성된 지형이라고 예측이 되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뚜두의 솔로 생활에 시드를 입력을 해서 월드 생성을 하더라도 이 지형은 절대 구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즉, 이것은 뚜두의 오리지널, 완벽하게 그 누구도 재현이 불가한 뚜두만의 월드다, 이 말입니다. 야, 이거 참.
넘어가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신기한 지형을 보여드렸고요. 야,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약 1.12.2 버전의 맵을 가지고 있는데 1.13으로 올리고 싶다라면은 이런 지형 파괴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하시고 버전업을 해서 승계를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